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천안시티FC와 FC안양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안 대한민국 1부 12위 무패무승패입니다. 천안의 문제는 여전히 수비입니다. 선수단을 폭넓게 사용하는 것이 조직력에 도움이 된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이고 공격적이고 공소유를 추구하는 감독의 성향도 이를 부채질하고 있다고 할 수 있을 듯합니다. 물론 천안이 지난 시즌 보여준 빈공에서는 어느 정도 극복을 한 것으로 보이기는 하지만 결국 안양의 공세를 막아내는 것이 문제가 될 것입니다. 안양 대한민국 2부 1위 패승무무승입니다. 안양은 야고와 달레이의 부상이 걱정입니다. 특히 들것에 실려나간 야고는 장기 부상으로 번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래도 김동진의 오버래핑과 국내 선수들의 활약도 나쁘다고 보기는 어려운 상태입니다. 라인을 올렸을 때의 약점이 수비적으로 없는 팀이라고 보긴 어렵겠지만 일단 안양이 천안의 수비를 공략하는 데 아주 큰 문제는 없다고 할 수 있을 듯합니다. 천안이 어느 정도 지난 시즌 대비 득점력은 많이 오른 모습입니다. 하지만 수비적으로는 상당히 퇴보한 상황입니다. 안양의 외국인 공격수들의 부상 이슈가 있지만 전술과 전반적인 국내 선수들의 폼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나마 안양이 높은 라인 유지를 할 때의 수비적인 리스크가 있는 정도입니다. 오버 2.5 양상 속 FC 안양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성남FC와 부산아이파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남 대한민국 2부 12 승패 승승패입니다. 부산을 상대로는 실리적인 플레이를 해야 유리합니다. 다만 최철우 감독 대행이 이런 실리를 챙기는 운영에 아주 익숙한 편은 아닙니다. 오히려 성남은 공수 전환의 속도와 공격성에 따라서 상승세를 탔던 편입니다. 물론 감독이 실리적인 운영을 시도 안 한 것은 아닌데 파이브백을 가동했음에도 공간을 중앙에 많이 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부산 대한민국 2부 5위 패승승패무입니다. 상대가 공격적으로 나선다면 오히려 thank you입니다. 박진섭 감독도 원정에서 무패인 이유는 상대가 홈 어드밴티지를 가진 상황에서 공격성을 상당히 보이기 때문에 역습을 가기 쉽다는 것이 원인으로 밝혔습니다. 다만 미스터리한 것은 실점을 꽤 자주 내주는 팀이 원정에서도 5경기 4실점으로 상당히 좋다는 것입니다. 홈에서의 실점은 13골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상당히 차이가 큽니다. 성남이 공격적인 플레이에 집중하고 있는데 부산이 원정에서 이런 팀을 역습으로 공략하는 경우는 매우 잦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성남이 실리적인 플레이를 하려고 해도 파이브백을 가동한 상황에서도 공간을 중앙에서 상당히 많이 내주는 양상이 짙은 모습이었습니다. 부산 아이파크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경남FC와 김포FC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대한민국 2부 11위 승무승패패입니다. 안양에서 졌습니다. 일단 8개의 유효 슈팅이 나오는 등 경기 자체는 잘했던 모습입니다. 박동혁 감독이 내용에서 이겼다는 말을 남기기도 했는데 김포를 상대로는 이 내용에서 앞서는 것이 그다지 의미가 없습니다. 김포는 철저하게 신승 양상과 실리를 챙기는 팀이기 때문입니다. 올 시즌 무실점 경기가 한 번도 없는 경남이라서 경남이 실리를 챙기는 것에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김포 대한민국 2부 7위 승승패무승입니다. 김포의 경우 득점력에 대한 우려는 있습니다. 그래도 지난 경기 플라나가 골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외국인 공격수들의 퀄리티가 전반적으로 나쁘지는 않은 편입니다. 사실 김포의 올 시즌 수비 조직력은 시즌 전 핵심 선수들이 대거 빠진 것에 비하면 빨리 올라온 편입니다. 최근 5경기에서도 4실점을 기록하면서 철저하게 신승 양상을 만들어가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확실히 경남이 내용에서야 이길 수 있지만 철저하게 신승으로 결과를 챙기는 김포에게 내용만 이겨서는 큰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경남이 실제로 김포의 끈적함에 고전하는 양상도 강했습니다. 언더 2.5 양상 속 김포FC의 핸디캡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